야, 진짜 이 집이 양념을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비법을 알고 싶다. 너무 맛있다. 벌써 크리스마스구나. 이쪽으로 쭉 가면은 크리스마스 트리 지나서 쭉 직진하면은 해운대 바닷가입니다. 오늘 온 곳은 여기입니다. 낙지하고 곱창하고 새우하고 통통해졌어. 우. 부산 오면은 시간이 되는 한 꼭 먹고 가는 게 이거거든요. 요즘 이제 대구에도 그렇고 체인점이 생기긴 생겼는데, 그 다음에 낙곱새 중에 비슷한 집들이 있어요. 가서 먹어보면 이 맛이 아니야. 와, 이렇게 샥 비벼주면 먼저 낙지하고 한 입. 음. 그 다음에 곱창. 음, 맛있다. 진짜 이 맛이야. 아, 김을 싹 싹싹싹 비벼주세요. 김만 하나 더 넣어도 맛이 월등히 좋아진다. 이번엔 새우하고 낙지하고 낙곱새. 이게 바로 낙곱새입니다. 낙지하고 곱창하고 이렇게 먹다가 새우가 딱 씹히면은 다시 리프레시 딱 돼. 입이 깨끗하게 처음부터 다시 먹을 수 있는. 야, 진짜 이 집이 양념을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비법을 알고 싶다. 너무 맛있다. 음.
각 지역마다 낙지볶음 잘하는 집들은 있는데, 아, 맛있어. 그 다음에 여기 매운맛도 조절이 되거든요. 음. 맵게 하면 아주 맵게. 사실 그 곱창 낙지볶음 같은 경우는 매운맛으로 승부하는 집들도 있거든요. 근데 그거하고 다르게 이거는 아주 양념이 good이야, good. 김 싹 넣고 전구지 김치 살짝 넣어주시고 이렇게 슥슥슥 비비면 일단 색깔부터 끝내주죠. 음. 이게 바로 낙곱새. 음. 아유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역시나 아, 부산 여기 와서 먹는 낙곱새 맛이 확실히 맛있네요. 개인 입맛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웬만한 사람들 팔, 구십 퍼센트 이상은 오시면 다들 맛있다고 하실 만한 집이니까 기회 되시면 오셔서 드셔보세요. 네. 자, 그럼 또 저는 내일 맛있는 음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한민국 넘버원 채널 자칭 대공부여사 심뽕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